주기도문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본다면 첫 번째는 하나님께 향한 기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인간들이 땅에서 누리며 살아가는 것들을 위한 기도. 이렇게 해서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 하나님께 향한 기도도 나눠볼 수 있는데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죠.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을 우리 아버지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또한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인간 자신들을 위한 기도는 무엇입니까? 그 첫 번째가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죄를 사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어 가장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는 뭐냐면 죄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죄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게 되어졌고, 그 모든 과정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인간 백성들을 회복시켜 나아가는 과정들을 기록한 것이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드리는 이 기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의 핵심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러한 죄 사함과 용서에 대한 이야기가 먼저 나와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자녀들, 제자들에게 또한 우리들에게 이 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면서 순서적으로는 다섯 번째, 그죠? 이제 한두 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여섯 가지 기도 제목 가운데 마지막 여섯 번째 남겨놓고 뒤쪽에다 이 죄 사함에 대한 이야기를 배치하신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라고 하는 고민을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죄의 문제를 이 뒤쪽에서 다루게 하셨을까요? 거기에는 우리 주님께서 의도하신 안배, 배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알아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과의 관계 속에서의 죄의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죄가 만약에 앞쪽에 나와서 먼저 죄에 대하여서 이야기가 다루어지게 된다면 우리는 죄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가질 확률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즘 많은 이단 중에 하나가 가지고 있는 생각 중에 하나가 이 죄에 대해서 가볍게 여기는 거예요. 죄가 있든 없든 하나님 나라 들어가고 하나님과 교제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믿고 가르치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심지어는 정상적인 교단이라고 말하는 이들 가운데서도 이러한 사상, 죄의 문제가 아니라 이 땅에서 내가 어떻게 사는가에 대한 부분들, 상급에 관한 부분들을 더 강조하는 이들 또한 있음이 현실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죄의 문제에 대하여서 이야기하실 때에 이 다섯 번째 배치하신 이유는 바로 죄에 대한 문제, 죄에 대한 심각성, 우리가 죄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하기에 먼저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우리와 어떤 관계를 원하시고 어떠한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를 이야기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누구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첫 번째로 죄의 문제를 다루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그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어떤 은혜인지를 알게 하신 다음에 그러면 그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해서 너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를 질문하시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죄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지금 다음 주부터 고난주간을 맞이하게 될 거고 부활주일을 맞이하게 될 건데 저희 교단, 우리 합동측 교단은 사순절을 따로 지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사순절 기간에 대해서 이렇게 좀 의식이 약해질 수도 있는데 이 사순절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하여 가시는 그 과정에 40일 동안 있었던 일들을 행적을 따라가면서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소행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는 것이 바로 사순절입니다. 우리가 지금 사순절에 있다라고 하는 그런 전제 속에서, 이야기들 속에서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고 있는 그 은혜, 이 죄 사함의 의미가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하박국 1장 13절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요, 악을 볼 수 없는 정결하신 분이시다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셔요. 그래서 이 거룩하신 분이 우리 죄 많은 인간들과 함께 교제하기 위해서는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으면 관계가 회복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한 방법으로 그의 독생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신 것이에요.
자막을 내려주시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지금 나는 너무나 내가 만든 백성들, 내가 사랑하는 자녀들, 이 자녀들을 사랑하는데 이 자녀들이 너무 허물과 죄가 많아요. 예를 들어 보자면 이런 거와 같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들 유리가 밖에 나가서 놀다 들어오는데 보니까 꼬질꼬질한 거예요. 꼬질꼬질 하나 들으시죠? 얼마나 더럽게 놀았는지 손, 발, 옷 할 거 없이 꾸정물이 죽죽 흐르고 땀에서 냄새가 날 정도로 배인 상태로 집에 들어왔어요. 제가 아들을 정말 사랑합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향하여서 아, 향기로운 냄새구나 이렇게 막 안아줄 수 있을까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뭐가 먼저 필요합니까? 씻어. 씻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가 씻는 것을 너무 힘들어하더라도 씻으라고 말해요. 왜냐하면 그 모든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방해되는 요소들을 씻어내 버려야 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발을 씻기실 때에 베드로가 질문합니다. 예수님, 내 발을 씻기시면 안 됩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이 발을 씻지 않는 사람은 나와 관계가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베드로는 내 몸 전체도 씻겨주세요라고 말하죠. 그때 예수님의 대답은 아니다. 이미 구원받은 사람은 다 깨끗하기 때문에 이 발만 씻기면 된다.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우리가 매일매일 삶 속에 다가오는 죄의 문제에 대하여서 해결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히브리서 10장 3절에서부터 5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여기에서 죄를 기억하게 하시는 것이다 라고 말해요. 그래서 매일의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 내가 이런 죄를 지었고 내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하는 죄를 깨닫게 하는 과정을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제사 예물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를 위한 한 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서 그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동물의 피와 제사들은 그날 그날의 제사로 끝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한 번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죠. 피 흘림 없이는 사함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 이렇다는 것이죠. 다음 장을 넘겨주시면 고린도후서 5장 21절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야 될 이유는 우리를 하나님이 의롭다 칭찬하시기 위해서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바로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던 유리가 꼬질꼬질한 모습으로 집에 들어왔는데 안 씻어요. 아무리 씻기려고 해도 안 씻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희생하는 거죠? 그 중간에 있는 엄마가 희생하는 겁니다. 그 냄새를 마시면서 아들을 벗겨놓고 씻기는 겁니다. 그래서 냄새도 안 나고 그 관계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모든 과정 속에서 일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의 희생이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는 은혜가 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 속으로 다시 돌아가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인식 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간절한 마음이 먼저 앞서지 않는다면 죄의 문제에 대해서 온전히 이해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아무리 소망하고 내가 하나님에 대한 아무런 그 어떤 기대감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왜요? 죄는 아담 이후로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주어진 원죄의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요, 이 죄는 우리로 하여금 죄의 종이 되도록 만들어져요. 그래서 내가 생활하고 행동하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죄가 먼저 자리 잡기 시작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요, 죄를 짓게 되면 우리의 지성이나 감성이나 의지가 마비되어지기 시작합니다. 과거에 하나님을 알아왔던 그 은혜의 시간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자 했던 그런 간절한 마음들, 그리고 주님 앞에서 내 죄가 드러났을 때에 회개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했던 간절했던 그 어떠한 감정들, 그리고 내가 주님 뜻대로 살아야지라고 말해왔던 그런 내 의지, 이것을 인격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지정의. 이 세 가지가 마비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습관적으로 하나님보다 세상 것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내게 더 자극적이고 내게 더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과 이 땅의 즐거움을 누리며 사는 것, 이렇게 비교해 보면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알아요. 모르는 사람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죄 짓는데 더 습관적으로 따라가요. 왜요? 방금 말한 것처럼 지정의가 죄로 말미암아 마비되어지기 때문이에요. 알고 있으면서도 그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이 죄 지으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죄를 짓고 있다니까요.
그것이 바로 죄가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위험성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우리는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율법을 어기는 것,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탈선하는 것, 또한 하나님 앞에 배신하는 것, 불견하는 것, 또한 하나님 앞에서의 목적을 상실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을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엇과의 관계된 것일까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죄는요, 우리 인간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죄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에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2절 말씀을 원어 성경으로 해석하여 직역하여 말씀드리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들을 용서한 것과 같이 당신은 우리의 죄들을 우리에게서 용서하옵소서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죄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빚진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처럼 이렇게 표현합니다. 죄를 사하여 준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은 빚진 자를 용서해 주는 것으로 비유해요. 마태복음 18장에 보면 불의한 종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셨을 이야기인데요. 어느 날 이제 그 임금이 있었습니다. 부자였겠죠. 임금이 돈을 빌려줬는데 이 사람에게 얼마를 빌려줬냐면 1만 달란트. 1만 달란트면 1달란트가 일반 노동자들이 1년 동안 일해야 될 돈이에요. 그러면 1만 달란트는 얼마일까요? 만 년을 일해야 될 갚을 수 있는 돈이에요. 그 주인이 잡아왔습니다. 잡아놓고 이렇게 요구하죠. 돈 갚아라. 그랬더니 이 사람이 용서해 주십시오. 갚을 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인이 뭐라고 하냐면, 그러면 너는 노동시장에 가고 너 아내, 너 아들 전부 다 노예로 팔아서 그 돈을 갚아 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랬더니 죄인이, 이 사람이 눈물을 흘리면서 용서해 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꼭 갚겠습니다. 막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임금이 딱 보니까 불쌍하거든요. 더 이상 갚을 만한 능력도 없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래? 어쩔 수 없구나. 내가 이 10,000달란트 안 받을 테니까 너 성실하게 살아 하고 보내줬습니다. 10,000달란트를 그냥 깎아줬어요. 안 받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밖에 나가다가 자기가 100단 데나리온. 데나리온은요, 노동자가 하루 일하는 값이에요. 100단 데나리온이라면 100일 동안 일하면 갚을 수 있는 돈입니다. 그 100데나리온을 빌려준 사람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 멱살을 잡고 돈 갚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조금만 기다려달라. 100일이니까 내가 열심히 일해서 갚겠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사람은 거짓말 하지 마라 하면서 감옥에다 쳐넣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어떻게 기록하냐면 그 상황을 봤던 사람들이 민망해서 임금님에게 일러줍니다. 그 사람이 이런 행위를 했습니다. 임금님이 화가 나서 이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을 다시 잡아와가지고 내가 너를 용서해줬는데 너는 왜 용서해주지 못해? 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 이야기가 바로 오늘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이 말씀의 이야기인 것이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지은 사람들을 용서해 준 것처럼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가 빚진 사람을 용서해 줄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 대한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죄 용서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하나님에 대하여 어떻게 인식하고 있고 어떻게 믿고 있고 어떻게 내 삶으로 실천하고 있냐를 보여주는 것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이해, 하나님에 대한 사랑, 하나님에 대한 나의 삶의 실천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지 않는다면 오늘 이 12절의 말씀, 우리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라고 하는 기도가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요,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서 온전히 거하는 삶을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의미는 바로 하나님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고 그 이해한 삶을 내 삶 속에서 살아내고 있느냐. 내가 하나님께서 너에게 일용할 양식, 먹을 것 또한 제공해 줄 테니까 너는 그저 그 말씀의 은혜대로 실천하며 살아가면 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있어서 여러분 자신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어떠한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까? 연약하고 불쌍한 영혼들을 바라볼 때 어떠한 마음으로 바라보십니까? 여러분, 구원받지 못한 성도들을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 생명의 열정이 불타올라서 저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은 생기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서는 용서받은 자만이 용서받을 수 있다라는 의식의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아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에 대한 죄를 다 용서해 주셨는데 왜 회개하라고 말씀하셔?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요, 우리나라 신학자 가운데 가장 유명한 분이 박윤선 박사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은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구원, 그 즉각성과 점진성. 이게 무슨 말이냐면 루터는 이 부분을 죄인인 동시에 의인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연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을 처음 딱 믿는다고 해서 우리가 생명 구원받은 사람이기는 하지만 과거에 살아왔던 습관으로부터 완전히 분리되어질 수 있나요? 아닌 거예요. 구원받았다 할지라도 우리는 과거의 그 죄의 습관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 보면 이런 것과 같습니다. 유리가 있는데 내 아들이에요. 그죠? 내 아들 되었는데 지저분하다고 해서 잘 안 씻는다고 해서 내가 쟤를 싫어할까요? 내 아들이 아닌 것이 될까요? 아니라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의 이야기는 바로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러한 사랑을 내 안에서 내 이웃에게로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나의 거룩을 유지하고 또한 다른 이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소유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처럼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죄에 대하여 용서를 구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하여 알아가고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깊이 있는 묵상과 함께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일구어가는 것이에요. 누가요? 그 제자된 사람들, 그 백성된 사람들, 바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바로 회개라고 하는 것은 오늘 말씀의 의미는 내 삶 속에 새로운 삶의 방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삶의 방식은요, 나를 중심으로 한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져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누리는 만큼 또한 이웃에게 그 사랑을 실천하는 것. 여러분, 이 이웃 이야기하니까 우리 가족들은 딱 빼놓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집에서 제가 가장 가까운 이웃이 누굽니까? 내 남편이고 내 아내입니다. 그리고 내 자녀예요. 우리 이것 까먹고 우리는 세상 살아가면서 내 가족은 좀 등한시하면서 세상 사람들한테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간혹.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의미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에서부터 시작하여서 멀리 있는 이웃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사랑을 실천해 나가 확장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가 가지고 있는 깊은 의미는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이해하고 있고 생각하고 있냐입니다. 그분과의 관계를 위하여서 우리 죄에 대한 용서를 구하고 예수님을 보내주실 수밖에 없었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 깊이 새기면서 또한 사순절 고난주간을 맞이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